자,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삼월 삼십일일 주님께 영광 돌리며 당신이 하신 일에 감사하고 찬양드립니다. 저의 간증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간증하는 날인데요. 어, 삼월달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first quarter가 벌써 훅 지나갔네요. 훅. 그래서 제가 삼월은 음, 삼월 일일부터는 저희가 이십일 일 금식을 했습니다. 미디어하고 저녁하고. 그래서 제니 사모도 너무너무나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정말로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삼월 일일 어, 첫 번째 책이 출판됐는데 올해에 이제 올해로 하면 열세 번째 책이죠. 어, 제 인생의 백십사 권짜리 책이고 올해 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열세 번째 책인데 뭐 매냐, 매달 쓰는 간증집이지만 Living Like Kierkegaard February twenty twenty-four 어, 간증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우리가 제가 그 Kierkegaard Dialogues on Faith in Heart of Cambodia라는 책을 출판했어요. 이건 뭐냐면 키어크가드가 와서 우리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그 절망, suffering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 젊은이들이랑 얘기를 할까. 그래서 물론 챗지피티를 써서 이제 제가 작품을 만들어내고 해서 너무 행복하죠. 요즘 책을 많이 쓸 수 있었어. 삼월 삼일은 제가 Children of Light 이런 교회를 가서 웹사이트를 가봤더니 이야, 이게 한 칠, 팔 년 전에 찍은 사진이 그 웹사이트에 딱 뜨더라고요. 그리고 근데 너무 재미난 게 똑같은 옷을 입고 제가 가서 기타 치고 우리 젊은이들이랑 찬양하고 어, 말씀을 가르치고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 같아요. <laughs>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 젊은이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행복 그 자체죠. 네. 또 그리고 오후에는 또 우리 저희 집을 열어서 우리가 Encounter House라는 걸 하고 있는데 캄보디아 사람하고 우리 미국 사람들하고 같이 모였었는데 안 되겠다. 너무 막 꽉꽉 차가 오륙십 명 안 되겠어. 그래서 야, 카마이랑 저 영어권 나누자 그랬더니 이제 어, 그 백인 선교사들이 주로 이제 근데 벌써 한 사십오 명 정도 됐어요. 뭐 아주 사십 명 정도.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우리 이창호 목사님 삼월 사일 나오셔서 어, 그 후 며칠 후에 근데 제가 그 다음 날 우리 씨피티아이 캄보디아 장로신학교에 이제 강사님 세 분을 모시고 저는 이제 주로 제 강의보다는 강사님들을 많이 모시고 캄보디아 목사님들 더욱이 어, 이렇게 설교를 하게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그 사람들이 쓴 책을 이렇게 묶어서 어, textbook으로도 만들고 뭐 이제 그런 사역을 쭉 하고 있으니까 너무 즐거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키에크, 키에, 키르케고르를 이창 목사와 나누다. 그래서 삼월 칠일 목요일 날 열 시부터 딱 두 시간 강의하고 점심 같이 먹고 오아시스 하우스 씨알알씨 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정말 즐거웠어요. 어, 그다음에 이제 Abundant Life Church에서 삼월 십일은 제가 설교하고 이제 제니 사매가 기도회를 인도했는데 아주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이, 이 교회는 우리 찬라트라는 우리 어, 센터에서 일하는 자매님의 교회입니다. 근데 젊은 학생들을 제자 훈련해가지고 이렇게 훈련시켜서 하는 아주 너무나 좋은 어, 그 네, 사역이죠. 너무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일날 될 수 있으면 많은 교회를 방문하려고 합니다. 어, 근데 거기서 만났던 게 우리가 깜뽕참에 그 나병 환자촌에 에, 학교를 시작해서 우리가 이천이 년도부터 하였는데 예배 끝나고 이 친구가 오더니 우리 와이프가 그 나병 환자촌 출신이다. 우리가 백삼십삼 명 초등학생들을 끌어냈거든요. 그래서 먹이고 재우고 공부시켜서 그다음에 이제 훈련을 시켰는데 거기서 요 친구는 그 그때 선생님의 아들이었고 어, 우리 자매는 그 나병 환자촌 출신인데 나와서 지금 애 둘 낳고 살, 잘 살고 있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막 가슴이 와, 너무너무나 좋았습니다. 어, 어떤 그 캄보디아 역사 비디오를 뭐 돌리는데 거의 제가 나와서 그냥 비디오 캡처한 거고요. 어, 계속해서 우리 어, 캄보디아 장로 신학교에서 강의하고 있는데 이 자매가 아직도 삼십이 안 됐는데 개척교회를 두 개를 했는데, 개척교회를 했는데 야, 자기 평생 모아놓은 천불하고 자기 누나 만불하고 해서 딱 빌딩을 빌려서 개척교회를 했대. 그것도 코비드, 코비드 하는 와중에. 근데 지금 벌써 자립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돈, 돈의 문제도 아니고 예, 역시 리더의 문제더라고요. 제가 삼 일 동안 키르케고르 줌 미팅, 그래서 코프, 어, 그 미네소타에서 하는 거였기 때문에 저희 시간 밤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미드나잇까지 하는 그런 모임이었는데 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많은 것을 배웠고 어, 저는 그 이제 한국에 가서 집회하기, 젊은이들이랑 집회하기 위해서 죽고 싶은 당신에게라는 책을 썼습니다. 먼저 영어로 썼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한국말로 번역해서 지금 번역해서 출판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연극 일곱 개, 그래서 일곱 가지 죽고 싶은 애들 키르케고르 철학으로 왜 죽으면 안 되는가, 음, 이런 이야기를 썼습니다.
키어케가드가 직접 나와서 실존 철학으로 가르칩니다. 삼월 십사일은 굉장히 대단한 날이었는데 우리 김동규 선, 선교, 선교사님이 하고 있는 아홉 명짜리 신학교, 거기서 네 시간짜리 강의를 했는데 너무 뜻, 뜻깊었고 그날 정말 신기했던 게 아침 네 시 반 사십 분 들어서 쭉 했는데 그날 제가 설교 여섯 번, 어, 그 매일 복음 설교 여섯 번, 네 시간짜리 강의하고 어, 저녁에 세 시간짜리 줌 강의 듣고 그 와중에 어, 스무 시간 안에 책을 또 하나 썼습니다. <laughs> How to make graphic with ChatGPT. 그래서 볼륨 투. 그건 뭐냐면 이월 달에 제가 냈던 책 모든 그래픽을 모아서 책으로 그냥 만들어내는 거예요. 저는 계속 만들 겁니다. 왜? 나중에 ChatGPT 연구하는 사람들에게 큰 데이터가 될 거예요. 누가 이렇게 hard copy로 이렇게 질문해서 이렇게 넣었더니 이런 그래픽이 나왔는데 여기서 실수가 이렇게 났고 이건 잘했고. 그래서 자기네들도 아마 그 progress를 쭉 볼 수 있을 겁니다. 음, 삼월 십오일은 우리 어, 스티브 하이드라는 우리 또 목사님, 제 친구인데 어, 만났고 Encounter House가 우리가 어, 미국 베셀 레딩에서 팀이 왔다 그래서 갔는데 야, 거기선 진짜 막 기적적으로 막 치유가 막 일어나더라고요. 뭐 찬양 뜨겁고 찬양도 우리 Encounter House 우리 교회가 가서 했는데 너무나 즐거운 찬양이었습니다. 어, 열여섯 번째 책이죠. 이천이십사 년을 의하면 어, 그 Commentary of Matthew. 그래서 이거 아마 찍어서 제가 우리 가족 우리 저 매일 복음 불수분자들에게 벌써 보냈죠. 어, 삼월 십팔 일은 참 special한 날이었어요. 제가 수영을 하고 있는데 한 시간 갑자기 토비를 가서 만나라 그래서 제가 토비를 만나고 열다섯 살짜리 <laughs> 우리 그, 어, 그 루스 엘리엇이라고 우리 또 제 사랑하는 동생벌 동생같이 제가 사랑하는 영국 자매 있는데 그가 adopt한 아들이에요. 그래서 토비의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제니가 캄보디아 이번에 들어오자마자 자기는 orange tabby cat을 하나 갖고 싶다 그랬는데 길바닥에서 이 orange tabby가 계속 우리를 쫓아오고 거짓말 안 하고 막 다리를 뭉개고 우리 사이 지나고 우리가 방, 집 문만 열면 뛰어 들어와요. 우리 집에 살고 싶다. 그래서 야, 나가 나가. <laughs> 저는 갖다 계속 밖에다 놓고 그래도 밥은 줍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밥은 주고 있어요. 제니 기도응답이죠. 어, 저희가 참 의미 진미의 우리 선교사님 하와이의 우리 지비에스 라디오 참 좋은 아주 저에게 encouraging하는 이메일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일기장에다 포함했고 어, 삼월 이십 일에는 이제 우리 미국과 한국에서 우리 제니 우리 Healing Encounter라는 모임을 하기 위해서 모여들었어요. 와, 이번엔 정말 작년에 육십 명이었는데 올해 백이십 명 딱딱 더블 됐는데 우리 캄보디아 강사들, 여기 있는 캄보디아 강사들 통해서 하고 하나님이 참 이 모임을 크게 쓰셨다. 저는 확신합니다. 많은 우리 그 힐링도 받고 여기서 이제 또 리더도 나오고 작년에서 왔던 자매가 이제 또 스태프, 우리 volunteer staff이 돼가지고 오늘 이번에 또 강사로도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이 제자 훈련을 계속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날 가서 우리 티모시라는 그 가서 우리가 뭐 애들하고 놀고 핫도그도 뭐 핫도그를 삼백 개를 했나? 삼백 거의 삼백 명 애들이 왔어요. 와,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오기 시작할 때 내가 애들 모아놓고 재미난 얘기해주고 성경 말씀 나눠주고 통역관 이분 이 자매가 이제 찬라트라는 자매인데 음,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우리 자매들은 그거 다 끝나고 이제 까입이라는 데 가가지고 음, healing retreat, 치유 retreat을 했고요. 어, 제 commentary 시편 두 번째 책이죠. 이것도 제가 써서 우리 보내드렸죠. 어, 제가 어, 올해 이월 달부터 쓰, 이제 하기 시작한 게 Cambodia Proverbs라는 책인데 우리가 이백 개를 사 등분해서 오십이 개씩 쭉 해가지고 파트 투 나왔고 이제 파트 쓰리도 사실 어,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녹음하는 일, 내일 내일 출판될 텐데 그래서 삼월 달에는 책을 여덟 개나 썼네요. 어. 그리고 제가 캄보디아에 있는 그 크리, 유일한 Christian bookstore, Family Bookstore를 갔는데 너무 재미난 게 제가 쓴 책이 거기 떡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반가웠고 우리 미션 팀들이 제니가 이번에 또 와서 우리 이삼인 목사님하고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여자 선교사들만 또 따로 모아놓고 어, 하루 종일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강의하고 책 나눠주고 선물 나누고 해서 정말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더욱이 이 저 뉴욕에서 스킨케어 그 거의 병원 같은 거 하고 있는 자매가 그냥 막 백 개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선물로 드리고 오늘 저녁은 아마 Encounter Night이라고 우리 Encounter House에서 수백 명을 모아놓고 이제 찬양 집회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니가 아, 이제 당신은 그 설교하지 말고 여기서 애나 보자, 애나 보자. 그래서 너무 흥분돼 있어요. 우리가 가서 거기 이제 선교사 자녀들 뭐 두 살짜리, 세 살짜리 한 열댓 명 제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흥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참 좋은 삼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삼월도 또 기적 같은 하나님 앞에 어, 이렇게 캘린더를 꽉 채워가면서 와, 책을 여덟 권 썼다. 글쎄, 뭐 챗지피티를 제가 쓰는 건 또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벌써 여기서 그 Proverbs 책은 파트 원, 파트 투 이렇게 이건 뭐 삼백구십 장인가 뭐 어, 엄청나요. 음, 삼백팔십사 장이네요. 그래서 지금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지금 우리가 번역하고 있고요. 그거하고 캄보디아 그 키어크갈 책에서 아, 번역비만 천칠백 불 든다 그래서 어쨌든 해라. 이제 파트 삼, 사 <laughs> 계속 해야죠. 그래도. 그래서 캄보디아 사람들, 캄보디아 목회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책을 음, 주려고 그럽니다. 자, 아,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 삼월달 승리하셨죠? 자, 사월달 파이팅!